지금부터 지구 이야기 방송 시작합니다. 구경꾼들이라는 생각이 제가 밤하늘에 산행을 하면서 천체 태양계 우주의 수억만 개의 행성들을 바라보면서 야, 제가 야라고 그랬어요. 야, 너희들 뭐 지금 지구 구경하며 즐기고 있냐? 저것도 또 행성이에요. 우리 지구가 똑같이 말입니다. 그런 생각이 제가 욕이 나오더라고요. 왜? 지금 지구의 모습을 여러분도 알다시피 보고 계시니까 말입니다. 그것들 와서 이웃집에서도 불꽃놀이, 우리도 불꽃놀이를 했죠 말입니다. 어린이날. 아, 그거 좋아요. 뭐 불꽃놀이를 하시던, 예? 예? 뭐 경고, 분노, 뭐, 예? 존엄, 자존심, 뭐 서로 평화롭게 살면 되는 거예요. 예? 아, 그거 형님들을 가진 거 가지려고 저렇게 불꽃놀이 해놨는데 뭐, 예? 그거 가진 자나 안 가진 자나 죽는 건 마찬가지예요. 거기다가 또 푸틴도 심기를 자존심 존엄을 갖다 왕따시키니까 그냥 또 지금 그냥 그거야 뭐, 아, 둘이 좀 싸웠으면 좋겠어요. 둘이. 젤렌스키인가 그 코미디하고. 아마 지금 몇만 명, 10만 명이 죽었는지 뭐 얼마가 죽었는지 뭐, 예? 그 외신 뭐 여기 TV에도 나오지만 그 마리우폴 뭐 이런 데 한번 돈바스 키이우 한번 보십시오. 그게 전쟁터예요, 전쟁터. 뭐 완전히 뭐 이거 뭐 그거 정상화하려면 미국 어떤 전략 전문가가 얘기했더군요. 30년은 걸릴 거라고. 저는 30년은 걸려 영원히도 왜 그런 말씀드리냐. 푸틴의 손에 달려 있어요. 양쪽에 뭐 있습니까? 양손에. 아, 푸틴이 왜 걸음걸이가 정글에 뭐 갖고, 예? 표정 보십시오. 어깨에 힘들어한 거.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. 목에 힘 주고 있는 거. 양손에 그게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원인 제공, 유럽, 서방에서는 이래지도 못하고 저래지도 못하고 그냥 못 끙끙대듯이. 왜? 얘기했잖아요. 건드리면 번개같이 그냥. 번개가 뭡니까? 눈도 뜰 사이도 없이 그냥 내려치는 게 번개예요. 아, 그걸 그냥 같이 죽자는 거예요. 지금 후회해본들 뭐 할 거예요, 지금? 지금 그냥 배창자가 뒤틀리는 가뭄에, 예? 싹 쓸어버리는 홍수에 지금 지구 자연이 말을 못하는, 우리가 뭐 당신이 뭐 지구 자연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지구 자연이 생명체는 아닐지라도 다 다섯 번 수조조 경련이 왜 걸렸습니까? 그들대로 나름대로 다 법칙 규칙이 있는 겁니다. 이제 깨달으시겠어요? 지금 지구의 모습을 보시면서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? 둘이 그렇게 그냥 양민들 그냥 죄 없는 양민들 그냥 진짜 그렇게 그냥 애기들까지 그냥 죽어가는데도 구경꾼들밖에 없어요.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곳이 또 거기에요. 6.25나 베트남 같이 참전을 하자니, 아, 푸틴이 번개같이 인장을, 응? 깐다는데 가실 거예요? 그래서 제가 미국의 어떤 전략 전문가가 뭐 재건했는데 30년, 제가 반론했어요. 그분 말이 그냥 전쟁이 뭐 7년에서 10년 간다는 전략 전문가도 나타났더군요. 그건 그분의 주장이고, 자, 30년이 걸린다고 쳐요. 만에 하나 양손에 든 것이 만에 하나. 저는 평화라는 두 글자를 부르짖기 때문에 그건 절대, 그건 정말 제가 만약에 저성 올라간다면, 올라왔다 하면은 그건 정말 진짜 용서 정도가 아니다. 이거. 아주 그쪽에 아주 자손만만들을 다 아주 완전히 다 안 쓰기를 바라요. 그렇지만 인류 사람일 때가 1, 2차 세계대전 때예요. 지금은 그때하고는 100년이 흘렀습니다. 문명이 그래도 나름대로, 예? 지구를 영원히 그냥 없앨 수 있는 것까지 문명이 왔어요. 그런데 그거 안 쓰려는 보장이 있습니까?
제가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냥 사이좋게 어깨동무하고, 거기는 제가 말씀드렸죠. 억만 프로 전쟁이 날 곳이 아닙니다. 그리고 이 지경 나니까 구경만 하고 있어요. 불난 집에, 예? 더 잘 타라고 제가 한번 또 말씀드렸어요. 부채질하고 있다고. 그러니까 푸틴이 그냥 걸음걸이에다가 그냥, 예? 아이고, 어깨에 그 힘들어한 거 봐요. 목 봐요, 목에. 목이 얼마나 아마 그런 조폭 두목도 그렇게 아마 힘들어한, 난 저도 그런 생활을 해봤지만은 그렇게 기세 등등한 거는 처음 봤어요. 나치 히틀러도 기록영화에 나오지만은 그도 그냥 한때는 기가 살아 있었던 거예요. 보니까. 그래서 저는 어쩌다 이 지구촌의 공동 운명체가 구경꾼들이 됐는지, 지구 평화를 부르짖는 한 생명체로서 안타까움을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면서 지구 이야기 방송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